우리나라는 이제 민주주의 국가다 보니까 정기적으로 선거를 합니다. 가장 최근에는 대통령 선거가 있었죠. 그 외에도 다양한 선거들이 있습니다. 시장을 뽑기도 하고 또 국회의원을 뽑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때 여러 후보들이 이제 한 표라도 더 얻기 위하여 치열하게 경쟁을 하는데 이제 표를 얻기 위하여 여러 전략을 사용을 합니다. 그때 가장 대표적인 전략들이 있는데 그중 첫 번째는 내 고향을 내세우는 겁니다. 나는 이제 영남 출신입니다. 나는 호남 출신입니다 하면서 고향 사람들에게 그렇게 표를 얻는 방법이 대표적입니다. 그렇다고 다른 지역 사람들하고 척을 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다양한 표현들이 또 등장을 합니다. 내가 호남 출신이지만 대학생활은 부산에서 했고 뭐 이러고, 또 나는 비록 서울에서 태어났지만 나는 호남의 며느리입니다 뭐 이러기도 하고, 난 또 강원도의 어머니입니다. 내 아들이 이 강원도에서 태어났습니다. 강원도 여기 병원에서 태어났습니다. 뭐 이렇게 지역을 강조하는 그런 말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듣고 보면은 좀 우습죠. 그렇게까지 또 애를 써야 되는가 그렇기도 합니다. 근데 지역만큼 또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것이 종교입니다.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나는 불교인입니다. 근데 또 이것도 너무 강조를 하면은 반대쪽 다른 종교 사람들한테 이제 오히려 거부감이 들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경우도 봤습니다. 남편은 이제 기독교 교회에서 직분을 받았고 아내는 절에 가서 법명을 받아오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참 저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가? 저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 저렇게 주님의 이름을 팔아먹어도 되나? 그렇게 권력이 좋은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는 왕이 되고 싶어서 안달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 이름은 아비멜렉입니다. 기드온의 아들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죠. 기드온이 이제 미디안을 물리치고 가나안 모든 적들을 물리치고 나서 그때 사람들이 와서 기드온에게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때 기드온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사기 8장 23절에서요. 네, 화면 넘겨주시겠어요? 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 아들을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게 사사기의 중심 메시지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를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뿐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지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드온은 말은 잘했지만 행동이 일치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게 그 아들에게서 드러납니다. 아들의 이름부터가 아비멜렉입니다. 이 아비멜렉이 무슨 뜻이냐면 아비, 아버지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말하고 비슷하죠? 아비.
그리고 그 다음 멜렉, 왕입니다. 왕의 아버지가 왕이다. 그러니까 기드온은 아들 이름을 지으면서 그래 너는 아버지가 왕인 아들이야. 뭔 소리예요? 내가 왕이다 하는 거죠. 여기에서부터 기드온의 이제 본심이 드러났습니다. 결국 이 아들은 그 이름값을 합니다. 자기가 왕이 되고 싶어서 아주 못된 짓을 합니다. 기드온이 죽으니까 내가 이제 왕이 돼야지. 기드온은 그래도 자기가 한 말이 있으니까 진짜 왕 노릇은 못했는데 그래도 그 아들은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못된 짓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머리를 굴려서 계략을 짭니다. 계략이라고는 하지만 과오입니다. 큰 잘못입니다. 그 첫 번째는 혈연에 기대는 것입니다. 사사기에서는 누누이 말하는 것, 하나님에게만 의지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 여호수아 때부터 강조를 하였죠. 아니 성경 전체에서 강조를 하고 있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 그러나 아비멜렉은 사람에게 의지를 합니다. 그것도 혈연에 의지를 합니다. 고향 사람들 찾아갑니다. 근데 뭐 아버지 쪽은 어차피 형제들 다 똑같은 친척이니까 안 통하겠지만 어머니 쪽을 찾아갑니다. 서로 다른 이복 동생들하고는 난 다릅니다. 나는 여러분하고 같은 출신 아닙니까? 하면서 어머니 쪽 고향 사람들을 찾아가서 끌어들입니다. 물론 사람 중에 가족만큼 믿을 만한 사람 찾기가 힘들죠. 가족을 의지한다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혈연주의는 문제가 됩니다. 그렇게 인맥만 따지고 핏줄만 따지는 것은 문제라는 말입니다. 인간관계의 울타리를 쳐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관계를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 혈연의 메인 결과 자기의 이복 형제들 70명을 한 자리에서 다 죽여버립니다. 아주 끔찍한 일을 저질러버리죠. 이 두 번째 계략입니다. 이제 왕노릇을 하려면 돈이 좀 필요합니다. 사람도 이제 좀 사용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요. 이 돈을 어디서 마련하느냐? 우상의 제물을 갖다 사용을 합니다. 바알브릿 신전에서 내어준 은 70개를 사용합니다. 바알을 섬기는 곳, 그 우상을 섬기는 곳에서 더럽혀진 그 돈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일 하려고 해도 그 자금의 출처가 잘못되면 결국 탈이 납니다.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는 더욱더욱 중요합니다. 과거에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임명을 받고 제사를 드릴 때 아무 불이나 가져다 제단에 불을 붙이려 했다가 오히려 그 불이 자신을 덮쳐서 죽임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까지도 가르치셨습니다. 너희들 이 사건을 보고 기억해라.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된다. 거룩함을 지켜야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거룩함을 지켜야 합니다. 아무거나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람을 모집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일을 하려면은 세력을 위해서는 사람들이 필요하죠. 근데 그 기드온이 불러온 사람들은 방탕하고 경박한 자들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속이 텅텅 빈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무례하고 무모하고 앞뒤 안 가리는 그런 불량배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이용해서 자기의 이복 형제 70명을 죽여버린 겁니다. 이 내용들 돌아보면 앞서 기드온이 300명을 데리고 미디안을 물리쳤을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을 내리셨을 때 했던 그 가르침에 정반대가 되는 것들입니다. 300명으로 13만 5천을 물리치라고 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이 아들은 그와 정반대되는 일로 자기의 이름값을 해버렸습니다. 재물의 문제, 힘의 문제 모두 하나님께서 지배하시는 영역입니다. 그렇기에 함께하는 사람들을 선택함에 있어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신중해야 하건만 아비멜렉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들 자신에게 올무가 됩니다. 당장은 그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워준 것 같았지만 결국 올무가 되어 돌아옵니다. 그 첫 번째 사건은 요담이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형제들 다 죽인 줄 알았는데 막내 하나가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그 죄를 고발을 합니다. 비유를 듭니다. 여러 나무가 있다. 근데 가시나무가 자기가 왕이 돼서는 다 괴롭히고 있다. 그렇게 비유를 들어서 고발을 합니다. 딱 여기까지만 보면은 뭔가 이제 일어날 것 같습니다. 요담이 이제 또 지집 없는 것인가? 그런데 허무하게 요담은 물러납니다. 도망을 칩니다. 그게 끝입니다. 이후 아비멜렉 상황 22절에 나옵니다. 22절 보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3년에 라고 하는데요. 이제 그냥 여기선 다스렸다고 하니까 그래도 왕노릇 했나 보다 싶습니다. 그런데 원문의 단어가 좀 다릅니다. 아까 왕이라는 단어가 멜렉이라고 했죠. 그래서 다스리다라는 단어도 말라크예요. 근데 여기서 사용된 단어는 사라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뭔 차이냐면 말라크는 말 그대로 왕입니다. 온 국가를 다스리는 왕입니다. 사라르는 한 구청장쯤 되는 그냥 그 조그만 지역만 그렇게 이끄는 그런 다스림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비멜렉은 왕이 되고 싶었지만 결국 왕이 되지 못했습니다. 온 이스라엘의 지지를 받지는 못했고 인정도 받지 못했고 그냥 자기 고향 근처에서만 그냥 혼자서 왕노릇한 그런 우물안 개구리 신세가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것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3년 만에 끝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흩어버리십니다. 23절에서 주어가 분명히 나옵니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세겜은 자기의 고향 땅이었기 때문에 그 의지하였지만 등을 돌립니다. 배신을 당합니다.
요담이 실패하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셨습니다. 먼저 그가 의지했던 핏줄을 훑어버리셨습니다. 악한 영을 사용하셔서 자신의 뒷배경이 되어주었던 세겜 사람들 등 돌리게 했습니다. 그것도 자신이 세겜 사람 설득했던 그 방법 그대로였습니다. 그 위에 내용을 보면 가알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요. 보면 아비멜렉에 대해 야, 너는 그냥 외가 그 핏줄 하나 살짝 걸친 거 가지고 뭐 우리 가족 행세를 하냐? 자기 가족 취급을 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리 가족이지 우리 가족끼리 잘해보자 해놓고는 네가 무슨 우리 가족이냐 이렇게 뒤통수를 맞은 겁니다. 결국 어떻게 됐냐? 갈라지고 싸웠죠. 그러면 이 가알이 아비멜렉을 물리쳤냐? 또 그것도 아닙니다. 가알 역시 아비멜렉에게 패배하고 도망을 칩니다. 참 웃기고도 슬픈 참상이죠. 우리는 한 가족 외치다가 서로 죽이지 못해 안달난 상황이 되고 또 뭔가 또 되는 듯 하는데 또 안 됩니다. 그대로 또 허무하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순간에 아비멜렉을 가만두지 않으십니다. 이 순간을 통해서 아는 것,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사용하지만 사람이 그 일을 했다고 말 못하게 만들어버리십니다. 요담이나 가알이 만약에 반란에 성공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들이 또 새로운 왕이 되었겠죠? 하나님은 그것조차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그냥 자기 역할만 하고 그대로 물러나게 하셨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아비멜렉을 치십니다. 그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아비멜렉이 자기 대적들을 이제 막 몰아칩니다. 그러다가 데베스라는 지역까지 이제 몰아갑니다. 그 데베스에 있는 사람들은 망루에 올라갑니다. 나무로 지은 망루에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아비멜렉은 이거를 어떻게 요리할까 이제 거만하게 쳐다보고 있었죠. 그 망대 밑에까지 갔습니다. 사실 그런 거 없이 바로 불을 질렀다면은 끝났을 수도 있겠지만 왜 그런지 아비멜렉은 그 밑에 가서 이러고 구경을 합니다. 근데 망대 위에 있던 어떤 이름도 알 수 없고 정체도 알 수 없는 여인 하나가 맷돌을 위에서 던집니다. 그 돌을 맞고 아비멜렉이 쓰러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일하십니다. 누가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겠지만 분명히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일을 하십니다. 아비멜렉에게는 가장 치욕스러운 죽음이 안겨졌습니다. 이제 목숨이 끊어져 가고 있을 때 내가 여자의 손에 죽는 건 말이 안 된다 하면서 옆에 있는 다른 청년에게 네가 나를 대신 좀 죽여달라고 그렇게 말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다고 뭐가 달라지나요? 그냥 우스운 것이죠. 그렇게 아비멜렉의 자존심까지도 완전히 꺾어버리며 하나님께서는 그 대가를 치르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자의 최후였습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몰아내고 자신이 그 자리를 차지하려 했던 자의 최후입니다. 진실하지도 못하고 의롭지도 못하고 거짓되고 불의한 자의 마지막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 이 모든 일의 주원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증명하셨습니다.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담이나 가알이 반역이 성공했다면은 그냥 똑같은 그 새로운 왕이 등장해서 왕노릇하겠다는 사람이 또 등장해서 그 악한 역사가 반복될 뿐이었겠죠. 그러나 철저하게 하나님의 손으로 아비멜렉을 치셨기 때문에 그 죄가를 끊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사람이 제 아무리 잘났다고 해봐야 머리 굴려봤자 결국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습니다. 그러면 차라리 그 다스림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더 지혜롭고 당연한 일 아닐까요? 여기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려 합니다. 이 일이 벌어진 지역은 세겜이라는 곳입니다. 이 세겜은 보통 동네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여러 번 나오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자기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도착해서 처음으로 하나님께 제단을 쌓은 곳이 바로 세겜입니다. 아주 유서 깊은 곳이죠. 아브라함이 내가 하나님 뜻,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겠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시작한 땅이 바로 세겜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유언한 곳도 바로 세겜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24장에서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서 그 사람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합니다. 그래서 아주 멋진 말을 하죠. 너희가 어느 신을 택할지, 여호와를 택할지 우상을 섬길지 너희들 골라라. 나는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그때 사람들이 또 응답을 합니다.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나님만 따르겠습니다. 결단하고 다짐한 땅이 세겜입니다. 그 고백이 있던 땅이 세겜입니다. 그런데 그 흔적 싹 사라집니다. 그저 과거의 얘기로 그쳤을 뿐입니다. 그곳에 현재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유서 깊은 곳도 이런 신앙의 땅에서도 비극밖에 벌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형제 70을 죽이고 자기가 왕노릇하면서 서로 죽고 죽이는 비극의 현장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의 역사를 돌아보는 것은 그 역사가 의미가 있는 것은 그 역사를 통하여 교훈을 얻고 그 본을 받아서 바른 길을 따라갈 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거 없이 우리 세겜 사람인데요. 우리 아무나 보통 사람 아닌데 우리는 세겜 출신인데요. 그래서 지금 모습이 뭡니까? 그 고백은 그때 너희 조상들의 것이고 지금 너희 모습은 뭐냐 이겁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선배들이 있습니다. 깊은 역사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역사가 있습니다. 그 역사의 아름다움, 우리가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믿음도 이어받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믿음이 중요한 것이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중요한 것입니다.
또 사사기 전체가 그렇습니다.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 목적은 그 가나안 땅에서 안식을 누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가나안 땅 자체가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안식의 땅입니다. 그런데 이 안식을 누리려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실 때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에게 순종할 때, 하나님과 동행할 때 가나안이 가나안으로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행동 없이 자기가 왕이 되어서 자기의 옳은 대로 행동하고서는 그러고서는 가나안에서의 안식을 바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지켜본다는 게 가만히 구경하고 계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각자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깊숙이 개입하시고 반드시 보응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아닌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한순간도 빠짐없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왕으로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항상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야겠죠. 우리의 일상의 모든 순간, 모든 행동 하나하나를 하나님 앞에서 행하듯 해야겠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평온함이, 가나안 땅에 허락하신 그 안식이 우리에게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